응. 아빠가 슉슉한다. 슉슉슉.
아, 그냥 카레를 해버릴까?
어, 그것도 괜찮지.
고기만 없어, 근데. 야채 카레야.
맛있어, 그래도. 아구 잘 먹는다.
딱 카레 재료인데. 또 뽑고 남으면 카레를 해버려야겠네.
비닐장갑. 푸슬푸슬.
승범이가 먹을 수 있는 카레가 아니라 우리가 먹어야 돼.
괜찮아. 나는 카레 좋아. 푸슬푸슬. 또 먹어, 또 먹어. 야, 엄마 또 줄게, 김밥. 다 먹었어? 더 안 먹을 거면 엄마 줘. 얼른 먹어. 그거 봐, 이렇게 되잖아. 뜯어지잖아, 김밥이. 그럼 안 되지. 맛있어?